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을 분명히 이루어가고 계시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큼 정확히 붙잡냐가 큰 응답의 시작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복음을 이해하고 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붙잡는다는 것은 축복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가 예배에 성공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그래서 약속을 가진 우리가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약속을 굳게 붙잡아야 돼요. 어떤 약속이었어요? 내가 너희 아버지가 될 거야. 너희의 아버지가 내가 될 거야. 그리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될 거야. 그 약속이거든요. 더 이상 너희들이 세상에 방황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우상에 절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복음으로 살려야지 세상을 쫓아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참된 정체성을 먼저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속에 참된 망대가 먼저 세워져야 돼요. 그 첫 번째 망대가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된 망대예요. 그렇죠? 그게 여러분 속에 세워진다니까. 지금도 말씀으로 모든 것을 이루시고 성취하신 하나님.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생의 저주 재앙을 멸하고 계신다는 사실. 지금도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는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그 하나님 능력을 누리는 그 비밀이 내 안에 세워져야 돼요. 그렇죠? 그게 시작이라니까, 주인. 그, 그, 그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생명, 내 영혼, 내 삶 속에 응답으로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 참된 망대가 세워졌다. 그러면 보좌의 능력과 축복이 우리 삶 속에 역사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축복 아닙니까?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그렇죠? 성삼위 하나님이고 세상의 주인이고 우리 만물, 모든 만물의 주인이고 우리 인생의 주인인 거예요. 그렇죠? 이걸 인정하고 살아야 돼요. 우리는 귀신 같은 하나님 믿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내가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데 그 하나님이 우상 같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니까. 여러분 그거부터 먼저 믿으셔야 돼요. 아, 모든 만물의 주인. 그렇죠? 이 지구를 돌리고 계시는데 어떤 모든 막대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구가 돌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뿐만 아니라 모든 역사의 주관자세요. 이게 여러분 속에 능력으로 믿어지기 바랍니다. 그 믿어지는 길이 그리스도기 때문에 우린 그리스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믿어졌다. 끝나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이 믿어지면 내 인생은 끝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보세요. 내가 하나님 믿어졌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 자녀로 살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나의 아버지신 그분의, 그렇지요? 말씀을 따라 사는 게 자녀인 거예요.
자녀에게는 반드시 뭐라 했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질 거다. 너 인생을 내가 책임질 거다. 내가 너를 인도할 거야. 그리고 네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넌 모든 것에 응답받을 거야. 그리고 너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흑암 이기는 권세를 내가 너한테 줬어. 그래서 넌 예수 이름 붙잡고 기도하면 돼. 그렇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군천사 내가 너 가는 모든 걸 속에 동원해 놨으니까 그 이름 붙잡고 기도할 때 역사 일어날 거야. 그래서 하나님 말씀만 정확히 붙잡으면 그 말씀을 이루는 천군천사가 내 삶 속에 역사한다니까요. 그게 자녀예요. 근데 이 배경은 <clears throat> 천국이야. 그래서 이 땅 사는 동안도 천국처럼 누려. 여러분, 이 땅 사는 동안에 천국처럼 누리셔야 돼요. 자녀의 누리는 천국같이 누리셔야 돼요. 그렇잖아요. 이게 축복 아닙니까? 천국의 축복이 뭡니까? 내게 감사와 평안과 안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가 계속 있다. 그걸 한번 생각해 봐야지요. 바울이 말하는 근심, 그거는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생기는 거지, 그냥 복음 없이 세상 근심, 세상 걱정, 세상 걸로 묶여 있으면 흑암의 역사예요. 여러분, 복음으로 바꾸셔야 돼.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 뭡니까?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 전도자로 사는 거예요. 뭐 하다 우리 인생을 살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정말 하나님 주신 복음 가진 교회를 섬기다가, 정말 후대와 세계 복음 하다가 내 인생이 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게 우리의 삶의 가장 이유와 본질이에요. 그래서 이 약속을 붙잡은 자예요. 복음과 세계 복음화. 그 안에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 왜 하나님 우리를 이 제주 땅에 보내셨어요? 왜 하나님 나를 이곳에 보내셨어요? 하나님 우연이 아니라니까. 세상에서는 우연이라 그래요. 어떻게 살다 보니까 여기 살았어. 내 인생에 어쩔 수 없이 여기 살았어. 아닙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세상 사람 볼 때 웃기겠지요. 뭐 그런 게 다 있어. 네가 태어난 게 여기고 네가 사는 게 여기니까 사는 거지. 이렇게 얘기하지만 아닙니다. 하나님 영원이란 세계 시간표 속에 오늘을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칠십 년, 팔십 년을 보면 짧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그랬거든요. 성경에도 보면 중요한 내용을 막 몇 장에 걸쳐 얘기를 해요. 하루에, 하루에, 하루의 사건을. 그러나 어떤 사건은 몇백 년도 그냥 훅 넘어가 버려요. 왜요? 뭐가 중심이기 때문에? 복음이 중심이기 때문에. 그럼 내 인생도 그 복음 안에 살면 내 인생이 가치 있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가치 있게 살아야지요. 그럼 우연히 여기 태어난 게 아니고 우연히 여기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영세전부터 하나님 모든 것을 준비해놨다가 하나님이 이곳에 이 시간표에 나를 보내신 거예요. 그럼 여기서 난 뭐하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 원하시는 거 하고 살면 돼요. 하나님 나를 왜 여기 보내셨습니까? 나를 왜 이 제주 땅에, 나를 왜 이곳에 살게 하셨습니까? 그치요? 그리고 왜 나에게 이런 시련과 이런 갈등들을 내게 주셨습니까? 아, 그렇군요. 결국은 내 인생이 하나님 믿지 않고 내가 주인돼 살아온 결과였군요. 이건 낙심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한테 여러분 인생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낙심할 게 하나도 없다니까요. 그렇죠. 내 인생의 과거는 창세기 삼 장의 결과잖아요. 그렇죠? 내가 복음 몰라서 내가 주인돼 살아온 결과인 거예요. 그렇죠? 그거를 바르게 봐야 내 인생의 앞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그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지. 내가 남은 생에는 내가 사, 내 삶은 내가 전도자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내가 살아야겠다. 그렇죠? 아, 그래서 내가 여기 사는 이유를 분명히 해야 되겠구나. 그렇죠? 내가 분명히 해야 되겠구나. 아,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는 진짜 창세기 삼 장에 피해보지 않도록 내가 알려줘야 되겠구나. 아, 나처럼 복음 몰라서 이런 갈등에 이런 문제 속에 있지 않도록, 내가 주인돼 살지 않도록, 세상의 욕심과 주인돼 살지 않도록 내가 도와줘야 되겠구나. 그렇죠? 그 약속을 붙잡아야 된다니까요. 그게 여러분이 사는 이유예요. 그냥 와서 밥 먹고 그냥 직장 다니고 그게 인생이 아니에요. 그게 인생이 아니라니까. 정말 복음 안에서 행복하게 언약 붙잡고 살아야 돼요. 가치 있게 살아야죠. 이제 여러분 경제도 가치 있게 쓰세요. 그렇죠? 여러분 삶도 가치 있게 하라니까요. 가치 있는 인생이니까. 여러분 인생이 가치 없으면 막 살아요. 여러분 내 몸을 소중히 하는 사람들은요 얼마나 깔끔 떠는지 몰라요. 그렇잖아요. 내 몸을 소중히. 근데 내 몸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은 다 함부로 해요. 다. 다 함부로 한다니까. 집에 가봐도 보면 함부로. 삶의 만, 만남 대하는 것도 함부로. 다 함부로예요. 근데 진짜 가치 있는 사람은 자기를 알고 꾸민다니까. 근데 여러분은 하나님 자녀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성삼위 하나님의 주인된 그 백성 맞다면 전도로서, 전도자로서 가치 있게 살아라니까. 이 약속을 가진 우리입니다. 하나님 약속을 가진 우리예요. 나는 네 아버지가 되고 네 내 자녀야. 내 자녀로 이 땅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자야. 그치요? 그러면서 뭐랍니까? 우리는 누굴 두려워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이거는 무서운 두려움이 아니에요. 거룩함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렇잖아요. 만물의 주인이고 만물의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복종하는 거예요. 그지? 어떻게 보면 순종하는 거지요. 굴복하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굴복이 아니에요. 복종이고 순종이지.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은 두려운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막 벌 주는 하나님처럼 보이지만 벌 주신 게 아니라니까. 우리가 복음 안에 돌아와 하나님 언약 가운데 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놓치니까 하나님이 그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자꾸 문제 사건을 주시는 거지. 내 인생의 바른 복음 안에 깨닫고 가면 그 길이 축복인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뭐가 가치 있게 사시겠습니까? 진짜 그리스도로 여러분 인생에 승리하기 바랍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의 주인이시고 만물의 주인이세요. 그렇잖아요. 모든 흑암이 복종하는 이름이에요. 모든 흑암이 굴복하는 이름이에요. 모든 흑암이 예수 이름을 꺾어지잖아요. 그렇지요? 그 하나님이라니까. 흑암 이기신 하나님, 재앙을 멸하신 하나님, 우리 인생의 모든 지옥 같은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뭐라고요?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거룩함을 이루어가야 돼요. 우리는요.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래요. 거룩은 뭐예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거예요. 그렇지요? 거룩은 우리말로 그 거룩이란 단어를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그 거룩이란 단어는 죄가 없는 거예요. 그 거룩은 완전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거룩함을 어떻게 이룰 수 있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그랬어요. 우리 인생에 구원받고 생명 얻었다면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뭐라 했는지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 말도 세상의 티비와 세상에 있는 것도 막 거기에 우리 인생을 신경 쓰고 살아가는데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잡고 살아가야죠. 누구 말이 더 신뢰 있겠어요? 하나님 말씀이 더 신뢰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예수 주인 고백한다는 말은 말씀께 내 인생을 복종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린 그게 잘 안 되거든요. 세상 사람 말은 자꾸 참고하고 참고한다기보다는 그 말 듣고 그 말대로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간다? 이게 축복 아닙니까? 여러분, 복종한다. 이게, 이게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인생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야 돼요. 뭘 기도하냐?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왜? 말씀 성취 증인이 하나님, 말씀 성취를 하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는 온전히 이루어가야 돼요. 그 말씀과 기도의 키는 예배 아닙니까? 그치요? 여러분 인생에 참된 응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부러워할 것도 없고 세상을 두려워할 것도 없고 진짜 말씀을 잡았다면 담대하게 주의 언약을 따라가는 거예요. 담대하게요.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복음 앞에 맞춰놓고 세계복음에 맞춰놓고 그 세계복음화 속에 오늘 내가 사는 이곳이 세계복음의 자리구나. 내가 하는 오늘 이 직장과 내 현장의 이 만남이 세계복음의 시작이구나. 그렇죠? 그게 믿어진다면 우리는 오늘도 승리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놓치지 말라니까요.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곳에서 자신을 뭐라고요? 깨끗하게 하라.
여러분 자신을 세상의 온갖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뭐라고? 깨끗하게 하래요. 이게 뭘까요, 결국은요? 여러분 깨끗하게 몸을 씻어라? 이 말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 인생이 누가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냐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세상의 더러운 걸로 삼육십일로 내 인생의 모든 걸 삼으려고 해요. 그치요? 그 더러움이 우상이라니까요. 그 더러움이 불신앙이에요. 다른 게 더러운 게 아니에요. 영의 더러움은 다른 게 아니에요. 실제로 육의, 육신의 우상을 섬기는 현장을 가보면 더러워요. 그치요? 더럽고 하는 행위가 보면 이건 비상식적인 게 너무 많아요. 비상식적인 게 너무 많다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걸 쫓아가잖아요. 그치요? 이런 비상식적인 데서 벗어나셔야 돼. 그러니까 교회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치요? 뭔가 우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참 주인을 만났다면 여러분 인생은 삼육십에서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 고백하는 거야. 내 영적 상태를 바꾸는. 그래서 모든 사건을 복음으로 적용하는 거예요. 그 복음으로 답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음을 누리는 삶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볼 때는 이게 듣는 얘기, 사람들은 이게 아무 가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진짜 믿는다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고 여러분 현장에 만나는 사람에게 이 빛의 축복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지금 재앙 만나 죽어가는 저 사람들이 보여야 돼요. 그냥 있지 말고 여러분 담대하게 설치지 말고요, 제발. 설친다는 얘기 또 달라요. 그냥 무조건 막 가가지고 막 다니라는 게 아니에요. 그치요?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복음 전할까 고민하는 거지. 그리고 전해보는 거지. 막 가 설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있는 현장에서부터 복음의 망대를 하나씩 세워가세요, 사람들에게. 말씀 딱 붙잡고. 그래서 정확한 복음을 얘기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들이 복음 가운데 돌아와 예배가 회복되도록. 그러니 어떻든 사단은요, 복음 놓치게 만드는 게 전략입니다. 복음으로 승리하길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그 여정 속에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정도 여러분 기도하세요. 모든 여정 속에 하나님의 빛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우연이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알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축복의 응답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응답의 날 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님이 주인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을 이뤄가는 믿음의 증인들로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복음 안에 온전히 이루어가신 하나님의 그 계획을 따라 믿음의 선한 길을 가게 하시고 하나님부터 주신 그 믿음의 고백 안에서 승리하며 참된 망대를 세우는 증인들로 인도받게 하옵소서. 모든 여정을 주님 손에 부탁합니다. 주님이 역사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오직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